로또 백입니다. 네, 1013회 복귀를 가지고 <clears throat> 로또에 찾았습니다. 네. 1013회는요. 이게 왜 이래? 1013회는 번호가 21번부터 시작했습니다. 네. 26번, 그리고 34번, 36번, 41번. 네. 역시 6번대가, 그죠? 6, 9에서 2수 나오고 0, 1, 2, 3, 4에서 4수 나왔습니다. 그죠? 네. 보너스 볼은 보너스 볼이 몇 번이었더라? 보너스 볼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네. 이렇게 됐는데요. A그룹에서는 네, 보겠습니다. 22번 역시 22번 예상했었죠. 로또배기가 22번이 출연했고요. 그 다음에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그죠? 이번에 두 수 정도 봤었는데 역시 A그룹에서는 한 수가 출연했고요. B그룹을 보시면요. B그룹에서는 색깔을 바꿀까요? 색깔을 바꾸도록 하죠. 빨간색, 노란색, 보라색이죠. 네, 보라색으로 하겠습니다. 네, 21번, 그죠? 21번, 그리고 26번, 그죠? 그리고 41번. 네, 정확히 셀 수 있었네요. 그죠? 3에서 4수 봤습니다. 그죠? 네, 정확히 세 수가 있었고요. 나머지는 C그룹에 보시면 네, 34번 들어있습니다. 그죠? 네, 34번 들어있고 <clears throat> 아, 여기 4수네요. 그죠? 36번 3에서 4수 봅니다 했는데 4수 나왔네. 그죠? 21번, 22번, 32번, 41번이 B그룹에서 들어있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패턴에서는 22번 들어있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여기도 22번 패턴에서는 항상 22번 들어있습니다. 22번은 강하게 봤습니다. 로또배기도 강하게 봤고요. 좀 아쉬운 게 있다면 30번대가 그죠? 너무 아쉬웠습니다. 이때도 10번대가 멸댓글 예상했어요. 10번대 아니면 30대를 봤는데 10번대가 단대하고 단대랑 10대가 나왔죠. 예. 패턴 너무 아쉬웠고, 그 다음에 12수 조합에서는 22번이 들어있었고, 그죠? 36번이 들어있었고요. 그리고 아쉽게 없습니다. 그죠? 너무 아쉬워요. 22번이랑 들어있었으니까 봐요. 36번, 22번. 그죠? 두 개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22번, 30번 들어있죠. 그죠? 예. 36번 들어있고 22번, 그죠? 좀 아쉬워요. 예. 좀 예상수 12수 뽑을 때 너무 아쉬웠어요. 22번이랑 36번만 들어있었다. 41번 아니면 43번, 예. 43번을 가져갔는데, 예, 41번이 나와버렸죠. 예. 이거 보시면 멸구가 10대 아니면 10대 맞췄습니다. 그죠? 네, 단대도 같이, 그죠? 이번에는 단대랑 같이 했어요. 그죠? 단대도 같이 나왔고, 상향은 22번 예상했는데 나왔고요. 2월선은 5번에 45번 했는데 안 나왔습니다. 그죠? 이웃수 여기 강하게 보였었는데 안 나왔습니다. 그 10주 예상 보면요. 네. 여기도 보면 22번 합성수에 있고요. 자, 파삼이에서는 나온다. 22번 체크해드렸죠. 그죠? 30번 그대로 두 수 나왔죠. 4배수에서는 안 나왔고요. 5배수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10주차에서도 보면, 그죠? 5주차에 41번 출연했습니다. 그죠? 보실 수 있죠. 네. 그래서 지금 10주차에서는 안 나왔어요. 그죠? 원래는 출연하는 게 맞는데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5주차에서 41번 한 수가 나왔고요. 네. 아쉬웠다. 네. 이번에는 22번, 36번, 그죠? 두 수가 나왔습니다. 아쉬워요. 번호가 21번, 22번, 26번, 34번, 36번, 41번, 그죠? 요렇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 분석으로는 아쉽게 제대로 분석했는 데서 수가 당번이 안 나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번에는, 그죠? 두 수밖에 못 맞췄습니다. 그죠? 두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번 회차는 쉽지 않은 회차세요. 20번대가 출연할 거라고는, 그죠? 20번대가 첫 코로 나올 줄은 단대하고 10대가 멸이 돼 버렸습니다. 네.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나오는 것 극히 드물죠. 예. 극히 드물기 때문에 1014회 때는 이렇게 안 나올 확률이 높고요. 예. 이 20번대가 세수 나왔을 때의 흐름, 이런 것도 한번 찾아볼 만합니다. 예. 또 지금 1시 55분입니다. 네, 날이 지나가지고요. 1시 52분인데요. 1시 55분인데요. 또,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그죠? 그리고 새로운 달입니다. 네, 5월달 가정의 날입니다. 그죠? 모두들 행복하게 즐거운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로또배기는 또 1014회 자료를 가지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일이 있어 가지고 제대로 분석을 못 해드렸죠. 그죠? 따로 영상을 다 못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급하게 이렇게 분석하는 바람에 좀 놓쳤는 것 같아요. 그리고 4배수에서는 나왔죠. 그죠? 4배수 36번 나왔습니다. 예. 4배수에서는 항상 한두 수 무조건 넣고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귀입니다. 1014회 때 우리 로또님들 꼭 대박날 수 있도록 로또배가 또 열심히 또 분석하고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